네, 오늘 말씀은 한 절만 보도록 하겠는데요. 디모데 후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말씀의 제목은 선한 싸움입니다. 여러분은 이 고백이 사도 바울이 참수형을 받기 전에 했던 고백이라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십니다. 승리를 위해서 여러분 누군가와 싸워본 적이 있으신지요? 그것이 아무리 작은 거라 할지라도 이겼을 때는 이긴 자만이 아는 그 기쁨의 환희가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예, 가위바위보만 해도 이겨도 얼마나 행복해 하십니까? <laughs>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 누려야 할 진정 기쁨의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승리했을 때, 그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앞에 사랑하는 주님이 서 계시니까요. 그 승리를 얻기 위해서는 많은 경쟁이 있었을 텐데요. 그 경쟁자는 누구일까요? 원수마귀 사단도 있겠고, 또 세상 유혹의 싸움도 있었겠고, 또 물질과의 싸움, 시간과의 싸움도 있었겠지요. 뿐만 아니라 혹은 또 내 옆에 사람인가요? 내가 내 옆 사람보다 더 잘한다고 하나님의 사랑과 칭찬을 받나요? 아니죠. 저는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경쟁자는 다름 아닌 바로 내 자신이다. 내 자신이 말씀으로 싸워나가지 않으면 눈앞에 있는 현실만 볼 뿐 그 속에 안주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현실의 안주란 눈앞에 보여지는 것만을 쫓는 것. 그러면 넘어져서 실족할 수밖에 없지만, 그 반대로 멀리 보면 멀리 볼수록 내가 오늘 버려야 할 것을 더 쉽게 버릴 수 있고 또 해야 할 것을 기쁨으로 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멀리 보면 멀리 볼수록 내가 오늘 버려야 할 것을 더 쉽게 버릴 수 있고요. 또 해야 할 것을 기쁨으로 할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환경과 조건에 상관없이 말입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오늘의 결과가 먼 그날 내 자리를 결정할 테니까요. 아멘이시죠? 네, 그것 때문에 우리가 또 선한 싸움을 이루고 나갈 텐데요. 오늘 고백한 것 같이 우리 사도 바울은 당당하게 그 고백을 이루는 걸 보면서 2000년이 지난 지금에 있어서도 우리들에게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습니다. 아마도 사도 바울은 인류 역사가 끝날 때까지 그리스도인들에게 존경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 글귀를 읽는다 해도 얼마나 그 말씀 안에서 감동이 되어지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막 끌어당기듯이 뜨겁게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그럴 수 있음은 자기를 위한 삶이 아니요 오로지 주를 위해서 자기를 이겨가며 싸웠던 것을 성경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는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여기서 눈에 띄는 단어가 하나가 있었는데요. 절제라는 단어. 모든 일의 절제. 그러면서 저는 내 삶 속에서 내가 얼마나 주를 위해서 절제하고 있는 것이 뭐가 있나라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러면서 최근에 한 가지 아버지께서 또 체험을 하나 해주신 게 있는데요. 작년 연말에 나라적으로 조금 이런 상황이 있어서 제가 유튜브를 들어가서 좀 더 구체적인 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유튜브라는 것이 계속 궁금증을 불러일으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거기를 보면서 다음 날에 또 궁금해지고 하다 보니까 그게 2주 동안 몰입을 하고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머리가 좀 아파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냥 말겠거니 했는데 이게 잊어버릴만 하면 또 머리가 아파오고 또 신경이 좀 쓰입니다. 그래서 일주일째 됐던 날 병원에 가 찾아봤더니 신경 쓰는 일 있냐고 <laughs> 그러면서 약을 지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받고 약을 먹었을 때는 좀 괜찮았어요. 근데 한 목요일 정도 되니까 또 다시 머리가 아파옵니다. 그래서 그 주간을 보내고 3주째가 되니까 이제 머리가 좀 더 심해져서 이제 머리가 어떻게 아파오냐면 막 돌아다니면서 아픕니다. 여기저기. 그래서 막 이렇게 눌러줘야만 하고, 그래서 다시 병원을 찾았어요. 그랬더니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laughs> 그러면서 더 센 약을 지어주면서 이 약도 차도가 없으면 사진을 찍어봐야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좀 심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그 주간을 걸치면서 제가 속이 계속 이렇게 더부룩하면서 음식이 잘 안 먹혀서 몸무게를 재보니까 3kg 정도가 빠졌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가족여행을 갔는데 가족여행 중에서도 저는 그걸 계속 봤어요. <laughs> 근데 약 먹었을 때는 괜찮은데 시간이 지나니까 자꾸 또 머리가 아파워지니까 잠자기 전에 남편이 쌤이 그러더라고요. 저권사 아무래도 유튜브를 많이 봐서 머리가 이렇게 아픈 거 아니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가 싶어서 다음날 1초도 들여다보질 않았어요. 근데 여전히 머리가 아팠을까요? 아니요. 1초도 아프지 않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고 저도 놀랐는데요. 그래서 너무 머리가 개운하니까 일정을 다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와서 한 3일 동안 계속 이렇게 좋은 컨디션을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사람이 아 정말 내가 그것 때문에 보고 안 보고로 따라서 머리가 아프고 안 아팠던가 싶어서 제가 그것을 다시 봤거든요. <laughs> 보고 1시간 정도 지났을까요? 어머, 웬일이에요. 똑같이 그때 증상처럼 여기저기 막 아프기 시작하는 거에서 머리를 제가 막 짓누르면서 기도를 했어요. 아버지, 아버지가 저하고 이렇게 친해주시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데 아버지 죄송해요. 너무 죄송해요 이러면서 절제할게요. 아버지가 나에게 주신 사인이라 생각하고 제가 이 시간부터 절제합니다 하고 회개하는 마음을 딱 하고 딱 덮고 시간이 지났어요. 너무 감사하게 말짱하게 맑은 날씨처럼 머리가 너무 개운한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생각해 보기를, 물론 여러분 상황은 다 다를 수 있겠으나 제 경험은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절제해 주신 거에서 너무 감사했고요. 이것은 보여지는 절제라고 하고 보이지 않는 절제가 또 우리 가운데 있겠죠. 또 판단하는 거, 또 혈기내는 거, 또 내 감정을 이렇게 드러내는 거, 혹은 또 자존심이 상했을 때 내 마음, 또 나를 드러내고 싶었던 그런 마음들, 이런 것도 다 물론 절제가 더 중요하지 않고 마음에서 온전히 버려지는 게 더 중요하겠지만 절제의 과정도 필요하니까요. 그러면서 저는 생각하기를, 이기기 위해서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가 말하고 싶은 거 하고 취하고 싶은 거 다 하고는 절제할 수 없겠지요. 그러면서 운동선수가 생각났고 또 음악하는 분들이 생각났습니다. 그분들도 얼마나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스스로를 이겨가며 절제하며 싸워나갑니까? 그렇지만 그들이 그렇게 해서 그 자리에 정상의 자리에 올랐다 할지라도 그것은 잠시뿐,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 속에 기억 속에 사라지고 잊혀지고 맙니다. 그런데 우리가 싸운 것은요, 우리가 싸운 것은 영원한 나라의 행위록에도 기록으로 남고요, 또 영광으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나의 의지, 내가 스스로와 다툼의 이 시간이 없다고 한다면 나는 여전히 그 자리에서 뱅뱅뱅 돌 수밖에 없는 사람일 뿐이구나. 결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올 수 없더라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상대의 미래를 지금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가장 충만하신 분이 누구신가요? 그런데 내일은 오늘보다 우리보다 더 충만한 모습으로 달려가신 분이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누구가요? 누구든지 주를 위해서 이기기를 위해 싸움을 향해 다투는 자만이 그 영광된 미래의 자리에도 있을 것입니다. 운동선수가 한 게임 끝나고 나면 우리 감독이 뭐라고 운동선수에게 힘을 줍니까? 어깨도 토닥여주고 또 등도 막 이렇게 탁탁탁 쳐주면서 누구누구야 할 수 있어, 다음 라운드를 이렇게 해봐 하고 얼마나 화이팅을 외쳐주고 힘을 줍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뛰는 선수들입니다. 현장에서 오늘도 우리 주님이 또 우리 성령님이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본문이 우리를 향해 화이팅하고 외쳐주고 있습니다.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만이 싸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기도하면서 아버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저를 포기하지 않았고 또 믿음으로 의롭다 칭해 주셨으니 저는 반드시 성화될 수 있습니다 라고 몇 번이고 기도하며 눈물의 기도를 심어봤습니다. 또 넘어지는 저를 보며 한심해 보일지라도 그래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어디서부턴가 또 하나님이 위로부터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니 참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그런 힘으로 가지 않습니까? 믿음의 동역자가 또 옆에 함께 있어서 힘이 되어주고 때로는 또 일으켜도 주고 또 도전도 되어주면서 같이 가니까 얼마나 든든하고 감사한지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보이지 않는 너머의 것을 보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가 싸우는 거지요. 훗날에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므로 영광된 곳에 왔노라고 당당하게 확증할 수 있는 저나 여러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기도를 하시겠는데요. 우리 옆으로 이렇게 손을 한번 잡아볼까요? 거리가 떨어져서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손을 잡다 생각을 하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옷 매무새를 다담고 아버지 앞에 향해 갑니다. 지치지도 말게 하시고 더디도 가지 말게 하시고 저 앞에 서 있는 그 결승선 테이프를 향해서 오늘도 가옵나니 아버지 성령 안에서 선한 싸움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두로 나와지게 도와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기도하시겠습니다.